주차를 좀 더 최대한 올라가 보자. 화장실이 있고. 숲길 너무 좋다. 숲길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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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주차장 가서 주차장 가서 자, 오케이. 주차장 됐어. 계속 들고 있어주세요. 응? 현재 시간 한 시 육 분. 자, 출발.
안녕하세요. 전따삼입니다. 남도 여행 삼 일차 마지막 날 고흥 팔영산을 가기 위해 팔영산 휴양림에 주차를 했습니다.
우리는 휴양림에서 깃대봉으로 가자. 출발. 깃대봉까지 일 점 이.
휴양림 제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로 입구까지는 약 삼백 미터쯤 살짝 내리막 도로를 따라갑니다. 본격적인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팔영산은 암석으로 이루어진 봉우리가 병풍처럼 이어진 산으로 해발 육백구 미터의 깃대봉이 정상입니다.
이건 무슨 나무야? 열매가 있다니요. 무화과인가?
대추구만.
대추 아닌데?
대추같이 생겼잖아.
대추가 이렇게 동그래?
그래.
육백 미터 남았다. <laughs> 아끼 걸어야 되겠다.
좋다. 산책로 참.
어, 산책하기 좋다.
팔영산 등산 코스 중 가장 인기 있는 코스는 능가사 코스인데요. 천년고찰 능가사에서 출발해서 흔들바위를 지나 일봉인 유영봉을 시작으로 암릉 구간을 시작해서 이봉에서 팔봉인 성주봉, 생황봉, 사자봉, 오로봉, 두류봉, 칠성봉, 적취봉을 올랐다가 정상인 깃대봉을 찍고 탑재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계단 끝이야.
우리는 이번 남도 여행의 컨셉에 맞게 산행은 가볍게 입니다. 오늘도 최단 코스인 휴양림에서 정상까지 왕복하는 코스입니다. 등산로 입구부터 헬기장 삼거리까지는 오로지 오르막만 나옵니다. 헬기장 삼거리 도착입니다. 정상까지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늘이 남도 여행 삼 일차로 덕룡산 달마산에 이어 마지막 산행인데요. 세 산 모두 최단 코스 기준 난이도는 덕룡, 달마, 팔영산의 순서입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에 팔봉이 한눈에 조망되는 viewpoint입니다.
우와, 팔봉이 저리 보인다고.
어머!
백대 명산을 도전하지 않았다면 거리상의 이유로 남도의 이 멋진 보물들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깃대봉 갑시다.
삼 일 동안 남도의 아름다운 자연에 한껏 치유받은 행복한 여정이었습니다. 휴양림을 출발한 지 한 시간 만에 정상인 깃대봉에 도착했습니다.
응? 두 시 사십 분 하산 시작. 천천히 가면 얼마나 걸릴까요? 삼산 멋지게 탔다 아니야. 아주 뭐 효율적으로 탔다.
당당하면서 피곤하거든 사실.
응.
이런 성취감도 없고 좋은 데 가서 사진 찍는 것밖에 없잖아.
그래. 그치. 사람들 가 있다.
보여?
야, 보이지, 언니야? 세 사람 있잖아.
아, 세상에 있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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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laughs> 그 옆에 철계단 있고 그지?
응.
가는 것도 좋지만 이어서 보는 것도 좋네. 한 단계 가서 찍어볼까?
응. 조심하세요.
네.
six fifty a m on a Tuesday. Bathed in bird song the moment I wake. Turn the dial
삼 일 동안 남도의 멋진 세 개의 산과 가성비에 가심비까지 충족했던 캠핑장, 풍요로운 황금들녘, 아름다운 땅끝 해안도로까지 완벽한 삼 일간의 여정이었습니다.
여기가 몰랐는데 숲이라서 옛날에 그지? 자, 내려갑시다. 이거는 같은 길이니까 후다닥 내려갑시다.
Pot of coffee got me talking. Patsy cries out, she's so crazy.
돌이 미끄러워요.
Tennessee made me.
아까 그 의문의 열매는 올라가던 등산객에게 물어보니 동백 씨앗이라고 하네요.
꽃만 봤지. 동백 씨앗은 처음 보네.
Found a cut path through the ester. Seen a
올라갈 때 한 시간, 내려올 때 오십 분, 휴식, 촬영 포함 두 시간 십육 분 걸렸네요.
두 시간 십육 분 삼 점 오 킬로미터. 수고했어요.
총 거리는 왔다 갔다 했더니 좀 많이 나왔네요.
익스트림의 연주한 노래 Tragic Comic 들었습니다. 김원석 씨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의 신청곡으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지금 신청하셔도 돼요.